성매수 사건에서 피해자의 태도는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치며 피해자 태도가 판결에 미치는 법적 심리적 효과는 무엇인가? 피해자 태도에 따른 대응 전략과 재판 과정에서의 법적 고려사항은 무엇인가? 피해자 태도에 따른 효과적인 대응 방법과 변호인의 역할은 무엇인가? 성매수 사건에서 피해자의 태도는 재판부가 사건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심리적 요소로 작용한다. 피해자가 협조적이고 진실성 있는 태도를 보일 경우 진술의 신빙성이 높아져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나 피해자의 일관성 부족, 모순된 진술, 불협화음 등이 발견되면 재판부는 이를 고려해 증거 신빙성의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변호인은 피해자의 태도와 진술 내용을 면밀히 분석해 진술 신빙성에 대한 반박 자료를 준비하고 피해자와의 대화 및 합의 가능성을 모색하여 사건 해결에 긍정적 영향을 끼치도록 전략을 세운다. 또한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 태도의 변화나 진술 번복 등이 있을 때 신속히 대응하여 피고인의 권리를 보호한다. 따라서 피해자 태도는 성매수 사건 재판 결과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인 법률 지원과 체계적인 대응 전략 수립이 필수적이다.